자, 여기를 해봐. 자, 어이어이어이, 이놈들아. 시청자 여러분, 이제 날씨가 이제 그 봄 날씨가 되고, 그래서 이제 이걸 떼어내고 얘들이 이제 답답해하는 것 같아요. 겨울에는 추우니까 이걸 밀었다 당겼다 했는데 이걸 내가 띄었습니다. 띄어가지고 이걸 옮기고 이제 이걸 달았어요. 달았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안에 공간이 이제 훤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정리를 한번 하고 얘들이 이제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늘 새롭게 이제 겨울이 되면 이걸 또 창문을 또 다시 바람이 안 들어가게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여름이 오기 전에 이제 이걸 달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걸 했었는데 이제 어제 저녁에 추우니까 저걸 가려놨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추우면 저걸 가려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손수 했습니다. 이렇게 장식을 이렇게 해서 문이 열렸다 닫렸다. 자, 이렇게 하면 들어가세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들어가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문을 닫고 하면은 이제 뒤에 이제 공간이 좀 넓으니까 저 안에도 이제 여름에는 이제 좀 시원하니 좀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걸로 해놓으면은 얘들이 내가 외출할 때는 얘들이 이렇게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니라. 그렇지. 자, 다시 들어가라. 아빠 할아버지가 야, 이 밑에 동네 갔다 올 테니까 들어가세요. 그러면 이렇게 문을 닫고 안에서 이렇게 즐겁게 놀 수 있도록 호빵이 아빠가 이걸 또 만들어, 공간을 만들어 놔서 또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얘들만 이렇게 넓을만 합니다, 안에가. 그래서 우리 저 호빵 가족들이 또 올 여름에는 여기서 아시다시피 이게 벽돌 아닙니까? 두꺼운 벽돌을 갖다가 뺑 둘러 쌓기 때문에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예, 이렇게 이제 햇빛이 들어오고 이제 바람이 불어야 되는데 엊그저께 날씨가 좋다 보니까 답답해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외출 갔다 오면은 막 이렇게 이제, 근데 이제는 이렇게 이제 바닷가도 보이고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나오세요. 이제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너희들이 왔다 갔다 하세요. 이렇게 해서 또 호빵이 아빠가 우리 호빵 가족 집을 또 고쳐봤습니다.